안녕하세요, 마하입니다. 오늘은 중장비 전문가의 꿈을 꾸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곳, 경남 창원중장비학원에 대한 심층 방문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학원은 2019년에 개원하여 단순히 교육을 넘어 친절함과 믿음의 교육을 책임있게 실천하는 곳입니다. 시험 부담 없이 빠르게 면허를 취득하는 길. 경남 창원중장비학원을 선택해야 하는 가장 확실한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무시험 면허 취득 과정입니다. 3톤 미만 굴착기, 지게차, 타워크레인, 그리고 5톤 미만 로더와 공기압축기, 소형 건설기계 종목을 시험 없이 이론과 실습 교육만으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실기 위주 교육을 통해 수강생 여러분이 빠른 시일 안에 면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면허 취득 후에도 학원의 취업알선센터를 통해 구인구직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쾌적한 환경과 최신 장비. 중장비 교육의 질은 곧 장비와 환경이 결정합니다. 경남 창원중장비학원은 여유롭고 쾌적한 최고 수준의 교육장과 실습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보유 장비를 보시면 2024년식 최신형 롤러와 2020년식 최신형 지게차를 포함한 총 9대의 지게차, 그리고 4대의 굴삭기를 운영 중입니다. 특히 굴삭기에는 냉난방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교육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서부 경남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공기압 축기를 보유하고 있어 전문적인 교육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신형 장비는 부드러운 터치감과 정속 주행을 가능하게 하여 실기시험 수험자들에게 높은 합격률을 보장할 수 있는 핵심 경쟁력입니다. 합격을 향한 1대1 교육 시스템. 합격은 최고의 강사진의 밀착 교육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서는 최고의 강사진이 열과 성을 다해 친절한 1대1 교육을 진행합니다. 또한 교육 시간은 월요일부터 일요일, 공휴일까지 오전 8시부터 밤 9시까지 유연하게 운영되어 직장인이나 타 지역 수강생도 시간 제약 없이 훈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교육생을 위해 현대식 기숙사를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수강생의 합격을 지원하기 위해 종목별 실습 동영상을 홈페이지에 게재하여 실기시험 대비에 도움을 주는 학원의 세심한 배려 또한 신뢰감을 더해줍니다. 최고의 시설과 책임감 있는 교육을 제공하는 경남 창원중장비학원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학원 홈페이지 1대1 문의 게시판이나 지역번호 055-262-0056으로 문의해보세요. 네이버 카페 마하의 중장비교실에 오시면 더 많은 국비 지원 정보, 실제 수강 후기, 취업 연계 꿀팁 등 회원님들과 함께 최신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도와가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면 큰 힘이 됩니다.